아이고야, 덥다, 더워. 퇴근길이에요. 한 일곱 시 반 정도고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좀 어두워지기 시작했죠? 음. 아, 일단 제가 좀 복권을 살 건데 복권이 좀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퇴근길 직장인들을 만나서 어떤 일을 하시고 오늘 하루는 어떠셨는지 여쭤보고 만약 힘든 일이 있으셨다면 응원 겸 작은 선물을 드리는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스피또 파나요? 스피또? 당첨된 적 있나요? 여기? 있어요? 일 등 있어요? 아, 그래요? 또 이런 좀 새로운 취지의 또 영상을 찍게 된 건 저희가 연봉 영상을 올리곤 하는데 사실 너무 돈돈거리다 보니까 댓글도 많이 달려요. 위화감을 조성하는 영상을 왜 이렇게 만드냐. 그래서 나름 저희도 책임감을 느끼고 조금 더 진정성 있는 어, 사는 이야기, 직장인들 이야기 좀 다루고 싶다 해서 오늘 나온 거거든요. 아유, 더워라. 취준생 때 참 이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광화문에서 일하고 싶다, 여의도에서 일하고 싶다. 사실 광화문 대기업에서 일하고 싶다, 여의도 대기업에서 일하고 싶다였는데 좀 달라지긴 했어요. 길이 좀 달라지긴 했는데 아무튼 저도 이제 광화문에서 일하면서 이 인프라를 좀 잘 누리고 있는 것 같아요. 맛있는 데도 많고. 봐봐, 이 건물 숲이에요. 건물 숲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또 보여드릴게. 통유리 건물로. 그리고 막 그 통유리 건물에서 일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저희 진학사 건물도 예, 좋, 좋긴 해요. 엘리베이터도 이제 뭐 작년부터 <laughs> 생겼고. 혼자 계신 분들 참 노려야 되는데 한번 참 뒤에 뒤에 분 한 분 계시는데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그 혹시 안녕하세요. 혹시 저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퇴근하시는 길인가요?
아, 네, 운동하고 와가지고.
아, 운동을 하셨어요? 오늘의 퇴근길 어떻는지 그 좀 감정을 좀 여쭤보려고 짧게 좀, 좀 실례가 안 된다면 어 괜찮으실까요?
네네.
어, 진짜요? 여기. 그러면 여기 좀 편한 자리, 이렇게 편한 자리에서. 아, 저는 이제 구십일 년생이고 중소기업 직장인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구십육 년생이고요.
네네.
감정평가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길거리에서 연봉도 물어보러 다녔는데 감정평가사 지망생이 있으셨어요. 근데 그때 그분이 월에 천에서 천오백을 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그 정도예요?
편차가 큰 편이라 가지고요.
어, 진짜요?
그렇게 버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아, 근데 지금 사회초년생이신 건가요?
저는 이제 한 이 년 차
이 년 차는 어느 정도 벌어요? 그 오백 이상이죠.
오백까지, 뭐 그 정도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네네.
아, 아닐 수도 있고 내외 정도. 아, 사실 제가 연봉을 물어보는 건 아니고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평균으로 하면 그 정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점수를 좀 매긴다면 몇 점일까요?
한 칠십 점?
칠십 점.
네. 좀 바빴어요. 좀 쉴 틈 없이 일했다?
진짜 멋있는 게 그렇게 바쁘게 일을 하고 또 운동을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아, 저 운동을 매일 하고 이런 게 아니라 가지고 열심히 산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뭐한데.
주에 하루 정도 하는데 마침 제가 마침 잘못 걸린 거구나, 제가.
어, 네네. 네.
그럼 요즘 좀 궁금한 게 구십육 년생이시고 광화문에서 번듯한 또 직장 다니시고 있는 것 같은데 고민이 있을까요?
일한 지 이 년 정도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일상이 똑같아진 것 같거든요.
아, 진짜요?
매일 하는 일 하고 좀 반복되는 것 같은데 발전하려면, 나아지려면은 여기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런 게 좀 고민이기는 해요.
어. 근데 저도 똑같거든요. 새로운 시도를 해야 새로운 결과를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근데 생각만 해요, 저는.
아,
<laughs> 그래서 좀 궁금한 거예요. 어떻게 또 열심히 사시는지.
최근에 그냥 대학원을 진학을 하려고 원서를 넣었습니다.
와, 그럼 저녁이 꽉 차겠네요, 이제.
어, 뭐 그렇게 된다면은 좀 바빠지겠죠, 많이 더.
그럼 정말 지금 바쁘시니까 이제 마지막 한번 질문. 본인의 인생을 점수로 표현한다면?
뭐 한 십 점 만점에 육 점? 저는 좀 남들만큼 평범하게 평균적으로 그런 삶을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운이 좋아서 어떻게 보면은 좀 광화문에서 일하고 있고 운 좋게 시험에 합격을 해서 이렇게 됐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평범함에 그냥 운 정도 더해서 육 점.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 맞아. 네. 아, 평범함에 오 점이고 플러스 일 점 육 점이고 아, 앞으로 이제 남은 여생을 사 점을 채우실 거고.
네. 더 좀 더 채워가겠다. 네, 그런.
그렇게 저희가 이제 인터뷰 해주신 거 너무 감사해서 소정의 또 선물 드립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희망을 드려요. 어떤 희망을 드리냐면 이게 복권이거든요.
어,
집에 가셔서 한번 혹시라도 되면 연락 주세요.
아, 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어떠셨어요?
내가 운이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얼굴이 안 나가겠지만 너무 또 인-, 인상도 선하시고, 그러니까 세상은 아직까지 아, 여전히 살만하다. 어, 한번 여쭤볼까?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 저 유튜브 채널인데 저만 나오게 찍고 있는데 짧게 한 삼십 초 정도만. 아, 미안. 아, 힘드실까요? 아, 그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 이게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아까 첫 try 했던 분이 되고 쭈르륵 연달아 실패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실패를 하는 게 일상이긴 해요.
회사 생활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였어요?
힘든 거? 인간관계 아닐까?
아,
왜냐면 사실 뭐 성과나 이런 것도 뭐 사원급이나 대리급이 백 퍼센트 컨트롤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하지만 어쨌든 노력할 수 있고 좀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을 스스로 가져갈 수 있는데, 인간관계는 내 노력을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그 인간관계는 결과적으로 이제 나의 또 성격, 뭐 리더십, 뭐 팔로워십 여러 가지에서 기인을 하는 건데, 그게 내가 몇십 년 동안 만들어 온 거기 때문에 이게 쉽게 바꿀 수가 있는 것 같지가 않고, 그래서 나의 부족으로 혹은 나와 맞지 않음으로 인간관계는 좀 어려운 것 같다.
인간관계가 쉽지 않았던 누군가에게 한마디.
그 인연이 아니었나 봐요. 근데 절대로 당신의 탓이 아닙니다. 그 저의 부족함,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의 부족함, 나에 맞지 않음으로, 나와 맞지 않음으로 생겨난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지점에서 여러 가지 느낌 포인트도 있고 저는 그냥 제 나름대로 그걸 개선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서로 나중에 먼 훗날 어느 시점에 만나게 되면 또 반갑게 인사할 수 있기를. 아, 또 이제 혼자, 혼자 또 계신 분들을 좀, 혼자 계시는데 여자분이나, 그러니까 남자 했으니까 <laughs> 여자분이나 혼자 계시는데 우리 이제 사회 선배님들. 어, 사장님, 그 혹시 유튜브 혼자 찍고 있는데 혹시 괜찮으시면 잠깐 저기 앉, 앉아서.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예. 오늘 하루 어, 어떠셨어요?
오늘 하루 좋았어요. 퇴근하고 지금 취미생활하고 집에 가는 중이거든요.
아, 진짜요? 어, 이, 뭐가 있어요?
네.
이, 이게 뭐예요?
아, 지금 이거 화선지인데 서예하고서 집에 돌아가는 중이라서
네네. 아, 서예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뭔가요?
어렸을 때 서예를 조금 했었는데 어른 돼서 다시 생각이 나가지고.
네. 아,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여유가 있으니까 다시 또 이렇게 찾게 되는.
예, <laughs> 예.
실례가 안 되는 혹시 어떤 직장에 다니시는 거예요?
아이들 가르치는, 네, 초등학교 한 팔 년?
그럼 학교 선생님이신 건가요? 네. 몇 년 차 정도 되신 거예요?
네.
팔 년 차? 와, 진짜 뭐 신입이, 그러니까 약간 이십 대 초중반처럼 보이세요. 그래서 제가 고민, 고민했잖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이 직장인분이 아니시다. 그래서 어떤 걸 좀 여쭤보고 싶었냐면 요즘 좀 행복하신지 고민은 없으신지 이런 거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요즘 즐거워요. 연차 돼가지고 약간 적응도 되고 해가지고 행복하고.
어. 아, 진짜. 어, 혹시 또 뭐 좋은 일이 있나 봐요, 최근에. 예를 들면 투자가 잘 됐더라던가, 뭐 연애, 투자 막, 아, 진짜.
아, 투자는 망하고 있어요.
한국 주식.
네, 한국 주식에 비중이 많아가지고 요즘 미장이 좋은데
음, 비장에는 전혀 투자를 안 하셨고.
투자를 했는데 제가 테슬라 비중이 좀 높아가지고 고점에 물려 있어가지고.
네. 아, 한때는 또 그렇게 또 행복할 수 없었던, 지금 또 이제 엔비디아 상대적 박탈감이, 아, 저 또한.
네, 맞아요.
아니, 사실 언젠가 오르겠죠, 그래도.
그렇겠죠?
그럼 요즘에 그 고민이 없으신 걸까요? 혹시 뭐 결혼이라던가 그쪽 분야에서는 좀 뭐 고민이 있으시다던가 그렇진 않고요?
아직은 그런 생각은 없는데
아, 주변에 하신 분들이 많이 없나 봐요. 비...
많이 했어요.
아, 진짜요?
저 빼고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그러면 괜시 좀 조급해지잖아요, 사실.
근데 제가 한 몇 년 전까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 시기가 딱 지난 다음에는 그 생각이 갑자기 확 없어지더라고요.
네.
그냥 이십 대 후반에 약간 조급함? 내가 서른 살에는 뭔가를 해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그게 시기를 지나고 나니까 아, 별게 아니었구나 싶어서 또 생각이 없어진 것 같아요.
어, 음, 네네. 어, 아, 조급할 필요는 없다.
음,
그러면 인생의 행복도가 몇 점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백 점 만점에 한 팔십팔 점?
와, 진짜 특이한데요?
아, 그래요?
팔십팔 년생 아니시죠?
아, 구십 점은 너무 만족스러운 느낌이라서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적당히 만족스럽.
아, 그건 아니죠. 네네. 아, 그럼 나머지 십이 점은 어떻게 채워가면 되는 거예요?
더 즐거운 생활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요즘은 비슷한 생활의 반복이니까.
아, 즐거운 생활. 아, 와, 대박인 게 방금 직전에 남자분께서 요즘에 고민이 루틴화된 삶이래요.
네, 완전 공감돼요.
그래서 이렇게 또 취미생활도 더 하시려고 하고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제가 많은 건 못 드리고 그래도 설렘을 좀 드렸으면 좋겠어서 복권을 이렇게 드립니다. <laughs> 복권을 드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설렘을 가지고 또 퇴근길 오늘 또 행복하게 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컨텐츠가 또 그런 의미가 있네. 날 좀 반성하고. 뭐냐면 생각보다 사람들이 행복해 보인다.
불행을 얘기하지 않는 게, 그리고 난 표정이 보이잖아. 적어도 지칠만도 하잖아. 하루의 끝이잖아 거의. 그럼에도 웃으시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시는 것 자체가 스스로 그 하루에 대한 고향감도 있을 터이고 스트레스가 적기 때문에 또 해주시는 건 아닐까? 그래서 뭔가 내 삶을 좀 <laughs> 반성하게 되네. 그래서 아, 나도 좀 긍정적으로 살자. 어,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데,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 저 혼자 유튜브 찍 한 세 가지 정도만 질문 좀 드리고 싶은데. 아, 그래요? 아, 힘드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점점 말이 없어지고 있죠. 힘들다는 얘기죠. <laughs>
네, 편집돼서 말하는 것만 나갈 거예요.
아, 그렇긴 하죠. 그렇긴 한데 치킨 냄새 난다. 미쳤다, 그치?
치킨 맛있다.
여러분들 그 길거리 게릴라 인터뷰가 마냥 쉽지만은 않습니다. 진짜 쉽지 않고 막 그런 댓글들이 종종 달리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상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인 사람들만 인터뷰를 해서 내보내냐, 진짜 고의적인 거 아니냐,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에요. 그 저희가 <laughs> 겨우겨우 한 걸 다 내보내는, 의도적으로 편향적으로 편집해서 거르는 건 없어요.
진짜 한 명도 안 빼놓고 다 넣었으면
어, 어, 웬만하면 다 들려고 해. 그렇게 해야 나갈 수 있으니까 영상이.
뒤에서.
네, 지금 사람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 혹시 뭐 오늘 회식하시고 집에 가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헬스하고 집에 가는 길이.
와, 진짜요?
<laughs> 네.
퇴근하시고 헬스 쉽지 않을 텐데.
아, 운동을 안 하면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운동.
저도 그 aging curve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 삼십 대 중반이 됐는데 생각보다 체력 약해지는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 보면은 오히려 또 운동을 더 안 하게 되니까 이게 또 악순환처럼.
맞아요.
어디 되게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네.
동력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그냥 안 아프려고.
아, 진짜요?
<laughs> 계속 회사에 오래 앉아 있다 보니까 거북목 있어가지고, 네.
네네. 아, 그럼 혹시 어떤 일을 하시나요? 뭐 기획, 아, 진짜요?
기획일 하고 있어요.
규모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대기업 정도?
회사, 그냥, 네.
대기업 다니시는 거예요?
네.
대기업 기업?
<laughs> 네.
그럼 연차가 제가 볼때 삼십 대 후반 정도 되신?
네. 아, 저도 서른여덟이고, 십 년, 이제 과장, 예.
네. 과장님, 아, 과장님.
과장 사 년 차? 예.
저 궁금한 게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laughs> 예. 예.
몇 점일까요, 오늘 하루?
칠십 점?
아, 근데 다들 구십 점, 백 점 없더라고요.
네. 한, 원래 구십 점 정도 됐는데, 주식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laughs> 이십 점 깎여서 칠십 점이에요.
어. 저 귀신같이 아까 주식 얘기 나왔거든요. 혹시 또 한국 주식, 어, 투자로는 근데 인생 수익이 있으신 편이에요?
<laughs> 네.
아니면 조금 없으세요?
네. 어, 손해가 있는 편입니다. 네.
저랑 비슷하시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밤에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요즘에 궁금해요. 우리 과장님께서는 최근에 또 어떤 고민이 있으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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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 고민하면은 회사 다니면서 학교 다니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석사에 하고 있는데 내일 시험이가지고 <laughs> 짧게는 내일 시험 고민이 하나가 있고, <laughs> 좀 긴 고민하면은 뭐 어차피 먹고 사는 고민일 텐데, 뭐 회사도 다니다가 언제 또 나와야 될 텐데, 뭐 한 오 년, 십 년 뒤에는 그때 되면은 뭐, 뭐 해 먹고 살아야 되나, 요즘은 칠십 세까지는 일해야 된다는데, 뭐 그런 고민?
네네. 아, 아, 대학원 다니시는구나. 아, 진짜요? 네네. 예전에 어, 그러니까 혹시 그럼 가정은 이루셨을까요?
네. 아니, 아직 결혼을 안 했어요. 네.
아, 사실 저는 또 제 얘기를 하면 좀 더 뭔가 조급해지기도 하고 그런 감정이 조금 들고 있었거든요.
음, 뭐, 때가 맞는 사람이 있으면 이제 결혼하는데, 지금 뭐 여자친구 만나고 있고 좋은 결과 있겠죠.
과장님은 어떠세요? 조심스러운 질문이긴 하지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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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크게 또 스트레스는 안 받으시는.
<laughs> 네, 네. <laughs>
아, 그럼 저 마지막 질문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내 인생 점수를 매긴다면인데 몇 점일지.
네, 네, 네. 네, 네.
물론 너무 과정이죠, 사실.
그렇죠. 한 구십 점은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칠십 점, 주식에 따라 칠십 점, 내 인생은 구십 점.
<laughs> 네.
간단하게 이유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냥 공부할 때 공부 열심히 했고, 일할 때 일 열심히 했고.
어, 나머지 아쉬운 십 점, 내가 앞으로 채워가야 할 십 점이 있다면.
<laughs> 네. 네. 특별히 생각은 안 해봤는데 백 점은 뭔가 부담스러워서 구십 점 했어요.
아, 아, 어쩌면 마음은 또 백 점일 수 있겠네요, 사실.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작지만 하나 좀 선물 좀 드리고 있어요.
네. 네. 아, 예.
복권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복권인데 오늘보다 그 내일 그 희망을 좀 드린다고 집에 가셔서 만약에 당첨이 되신다면 어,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아. 네.
<laughs> 조금이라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왜 이렇게, 아니, 다들 표정들이 다들 좋으신 것 같아요.
행복해 보이네요.
그, 난 내가 고민이 그래서 그런지 계속 결혼을 아직 못한 거에 대해 좀 조급하지 않은지 계속 묻고 있잖아. 근데 다들 아, 괜찮다, 뭐 아직 좀 시간 여유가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좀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시니까 아, 내가 너무 조급했나? 내가 너무 뭔가 안달복달 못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전국의 조급한 취준생들한테 한마디.
어, 갑자기 이제 취준생으로? 아, 그래도 취업은 빨리 하면 좋지. <laughs> 아, 조급해야 하는 것도 맞는 것 같아.
아이고.
근데 취, 취업은. 왜냐면 또 각자마다 이제 집안 환경, 그리고 또 언제 좀 어떻게 또 커리어를 이끌어 나가고 싶은 본인만의 목표가 있을 텐데 그게 좀 늦었다 싶으면 <laughs> 조급해하는 것도 맞지, 사실.
매니저님 인생은 몇 점이에요?
아, 인생 팔십 점 하자. <laughs> 팔십 점 하자가 좀 그랬냐?
하자, 하자.
말투가 좀 그랬나? 팔십 점 할게. 팔십 점.
이유는요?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추구하고 나름 꾸준히 해오고 있다는 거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 근데 나머지 이십 점, 부족한 이십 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지점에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못 간 것 같아. 그래서 그 아쉽고 그 이십 점을 좀 채워가야 된다.
원하는 지점이 뭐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 시점에는 삼십만 유튜버가 돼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거지. 그런 거야. 됐어? 촬영 끝? <laughs> 촬영 끝.